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 커리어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 진짜 리얼하게 알려드리는 커리얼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누르고 딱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탈을 딱 그 인트로로 하면은 사람들이 더 많이 유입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난 도대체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암튼 이 참 그 조그마한 채널에 좀 조그마한 희망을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야지 제가 팁을 좀 많이 풀어드리니까. 취업과 이직에 관련이 있으시잖아요? 거의 아마 대부분 관련이 있죠. 사업하시는 분들 말고는. 사업하시는 분들도 들을 만한 얘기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얘기하는 게 이게 월급쟁이의 그 마인드라는 거에 대해서도 <laughs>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암튼 오늘은 반도체에 대해서 진짜 짧게 10분 이내로 말씀을 드릴게요. 반도체 전쟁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거를 읽기도 했고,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서 좀 많이 스터디를 한 적이 있습니다. 좀 관련해서 <laughs> 업무상 스터디를 존나게 한 적이 있는데, 진짜 생각나는 대로 얘기할게요. 반도체는 맨 처음에 어디서 개발이 됐냐면 아메리카예요. US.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 실리콘밸리 쪽에 있는 그 동네, 거기가 이제 실리콘밸리가 결국에는 반도체가 실리콘 베이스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물론 다른 베이스도 있긴 있습니다. 예. 갈륨 nitride라든지 여러 개가 있는데 실리콘 베이스가 제일 싸고 제일 많이, 예, 그게 딱 셋업이 돼 있어. 셋업이라는 게 이제 사실은 반도체가 점점 점점 미세화, 그러니까 콩알만한 거에다가 다 새겨 넣는 거야. 그렇게 되면서 반도체가 점점 만들기 빡세진 거예요. 만들기 빡세죠. 점점 만들기 빡세죠. 그때 이제 그 반도체 전쟁 나온 책에 ASML이라는 그 아주, 그러니까 그 솔직히 얘기하면 빛을 아주 짧게 만들어가지고 레이저를 아주 작게 만들어서 그거를 쭉 찍어가지고 트랜지스터를 만드는 기계가 있는데, 그 아이가 거의 뭐 어마어마한 수의 부품들을 가지고 <laughs> 어마어마한 <laughs> 정밀도로 조립이 돼서, 예, 만들어져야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지금 현재 상황은 그런 거고, EUV라는 장비가 그런 건데, 아무튼 맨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 반도체라는 게 뭐냐? 반도체잖아요. 예.
반은 도체인 거야. 근데 반은 부도체야. 도체가 부도체가 뭐예요? 전기가 통하느냐 안 통하느냐. 전기가 통하느냐 안 통하느냐로 뭐를 만들 수가 있냐면 신호를 만들 수 있어요. 우리 옛날에 봉화 들었잖아요. 봉화. 뭔지 알죠? 봉화. 이게 딱 불 켜고. 군대 가신 분들은 옛날에 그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거 배우셨을 거예요. 그 후레쉬로 깜빡깜빡하는 거. 후레쉬로 깜빡깜빡하는 거 배웠죠. 그게 뭐예요? 신호. 신호를 보내는 거잖아. 그죠? 모스부호라는 것들도 생각이 나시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 반도체는 전기를 통하게 할 수도 있고 안 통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뭘 할 수 있냐면 신호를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기계에다가. 그죠? 기계는 단순해요. 이게 생각을 잘 못해. 얘네들은 꺼졌다 켜졌다만 알 수 있어. 근데 이거를 잘 복잡하게 연산을 만들어내면 우리 눈앞에 있는 휴대폰이라든지 아니면 컴퓨터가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꺼졌다 켜졌다랑 그것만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 아이들이 아주 많은, 아주 많은 그 꺼졌다 켜졌다를 인식하는 아이들이 반도체인 거고, 그 아주 많이 들어있는 그 꺼졌다 켜졌다를 인식하는 그 아이들, 트랜지스터라고 하는 그 아이들이 아주 조그만 거에 처박혀서 그 논리를 구성하기 때문에 휴대폰이 우리한테 유튜브도 보여주고, 그죠? 우리가 카톡을 보내면 카톡도 보내주고, 이런 거예요. 네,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반도체는 맨 처음에 존나 커요, 진짜. <laughs> 진짜 한번 초기 반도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존나 큽니다. <laughs> 이따만해. 그러니까 옛날에 진공관이라고 이따만한, 그게 사실은 초기 트랜지스터인데 그거를 실리콘이라는 그런 기판에다가 새기기 시작을 한 거야. 근데 맨 처음에는 어땠겠어? 맨 처음에는 존나 크게 새겨졌겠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성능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신호기가 성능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많으면 되잖아. 근데 많으면 어떻게 돼? 응? 이따만해지겠지, 컴퓨터가. 그러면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조그만 거에다가 다 때려 박는 거야. 그게 트랜지스터를 집적도가 올라간다는 거야. 집적도. 모아가지고 조그만한 단면적에다가 그 트랜지스터라는 아이들을 다 때려 넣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때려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요만한 거에다가 수백만 개를 때려 넣어야 되면은 요만한 거에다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레이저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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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지고 만들기가. 예전에는 그냥 자외선 그 정도 파장이면 됐는데 이제는 EUV, 아주 극단적으로 짧은 UV 이 정도가 돼야 되는 거고, 나노 단위로 갔다고 그랬잖아요. 나노미터 단위. 엄청난 거지, 나노미터. 10의 마이너스 10승. 아닌가? 그건 옹스트롬인가? 어쨌든 그 정도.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진짜 미세해진 거야, 점점 점점. 그 얘기가 뭐냐면은 이게 반도체 전쟁에도 나왔지만 이게 아주 아주 미세해지면서 어떤 나라들은 잘하는 특정 분야가 있어요. 예를 들면 독일은 렌즈를 졸라 잘 만들어. 미국은 반도체 설계를 진짜 잘해. 일본은 그거를 가지고 대량 생산을 찍어내는 거를 우리나라보다 옛날에는 더 잘했었어. 우리나라가 진짜 잘해, 지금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반도체는 어떤 한 국가가 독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를 들면 바나나는 필리핀에서 나오잖아. 그럼 필리핀이 바나나를 그냥 생산할 수 있어요. 근데 반도체는 그게 안 된다고. 네. 부품들을 만들어내는 기계들을 또 사와야 된단 말이야. 그럼 우리나라만 다 만들 수 있냐? 아니지. 우리나라도 EUV를 네덜란드에서 사와야 되는 거야. 기계들을. 기계들을 일본에서도 사오고 미국에서도 사오고, 미국에서 사오는 건 별로 없겠구나. 네덜란드, 유럽에서도 좀 사오고 독일에서도 사오고 이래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또 그 만드는 장비를 하는 업체들은 그냥 또 자기들이 막 만들 수 있어요? 막 독일의 네덜란드의 걔네들은 그걸 만들 수 있어? 아니지. 렌즈는 독일에서 사오고 막 이래야 되는 거야. 재료는 또 일본에서 사오고 엄청나게 엮여 있는 거죠. 근데 반도체가 저는 사실은 칩워라는 그 책에서 참 좀 지적을 정확하게 못한 부분이 뭐냐면, 제 느낌에는, 물론 그분이 훨씬 더 위대하신 분이지만 제 느낌에는 저는 이제 밀리터리 매니아이기 때문에 그 밀리터리 쪽에 반도체가 엄청나게 들어가요. 약간 그냥 언급하는 정도에서 넘어갔지만 그 책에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치명적인 거예요. 반도체가 정밀하면 정밀할수록 적의 머리통에 정확하게 미사일을 꽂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게 되게 중요해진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나라에서만 만들었으면 좋겠는 거지. 특히 미국이. 왜냐면 불안해 죽겠거든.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대만의 TSMC, 우리나라의 삼성, 하이닉스, 그런 나라들이 다 어디에 있어? 우리나라는 북한 밑에 있고 <laughs> 그죠? 우리나라는 북한 밑에 있어, 심지어. 그리고 대만은 건너면 중국이야. 둘 다 미국이 굉장히 <laughs> 굉장히 경계하는 나라들이죠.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는 거야? 자, 미국이 우리나라에다가, 그러니까 미국에다가 반도체 공장을 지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전쟁이 났다 쳐요. 전쟁이 나면 온갖 수단을 다 써서, 그 부분이 설명이 안 됐구나. 전쟁이 나면 기뢰라는 거를 또 다 엄청나게 매설을 해요. 기뢰가 뭐냐면 바닷속에다가 폭탄을 넣는 거야. 지뢰예요, 지뢰. 바다에 있는 지뢰야.
그 아이들 때문에 배가 움직이지를 못해. 다 터트리니까. 이거는 유구한 전통의 <laughs> 역사가 있는, 대항해 시대에서부터 적군의 배는 그냥 침몰을 시키는 그런 아름다운. 근데 배로 보통 많이 가거든. 배로 보통 많이 가고, 왜냐면 그래야지 더 많은 물량을 실을 수 있으니까. 물론 반도체 정도면 비행기로 몇 번은 실어 나를 수 있어요. 근데 그 비용이 엄청난 거지. 거기다가 전쟁 중인데 비행기든 뭐 안전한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미사일을 신나게 막 서로 싸우고, 막 예를 들면 미국이 어느 나라랑 전쟁을 했어. 어느 나라가 될지는 뭐 모르겠지만. 그럼 미국이 막 미사일을 다 쐈는데 반도체가 떨어졌어. 그럼 멍텅구리 폭탄밖에 안 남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옛날에 이런 거 되게 비슷하게 일어났었던 일이 뭐냐면, 암모니아 쪽에서 이제 이게 암모니아가 화약에 되게 중요한 원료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암모니아를 옛날에는 오줌에서 막 추출하고 막 이랬단 말이지. 예. 그리고 막 이게 막 대량 생산이 안 됐었어. 근데 막 하버보시라는 사람들이, 하버보시법이라고, 독일의 화학자가 개발을 했죠. 그래가지고 사실은 독일이 좀 더 그 2차 세계대전에서 전쟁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는데, 그런 식인 거야. 결국에는 이게 반도체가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무기에 장착해서 정확도를 높인다는 얘기는 폭탄을 덜 써도 적을 완벽하게 섬멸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전쟁 도구가 된 거지, 반도체가. 근데 요는 뭐냐면 여전히 미국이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냐? 아니지. 불가능해요. 그거는. 할 수가 없어요. 인건비, 기술력, 온갖 것들이 다 조건이 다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그리고 미국은 자본주의 사회잖아요. 돈이 안 되면 안 해요. 예. 실리콘밸리에다 아무리 돈을 꽂아줘도, 야, 반도체 예를 들면 삼성 같은 거 반도체 공장 좀 지어봐봐. 안 만들어. 그 사람들은 원래 그런 거야, <laughs> 네이처가. 그러면은 그게 가능하지가 않아, 일단은. 하지만 굉장히 하고 싶어해. 왜? 전쟁 무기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이게 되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취업이랑 이직이랑 무슨 상관이냐. 우리나라가 반도체 관련된 산업이 굉장히 커졌고요. 여기에 일자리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기본적인 상식 같은 그런 반도체 역사라든지 이런 거를 모르고 들어가면 당연히 좋게 볼 리가 없겠죠. 왜냐면 그 사람들은 대충은 진짜 한 10년 다니면 온갖 얘기 다 듣거든. 저도 사실 에너지 분야에서도 있었지만 10년 동안 온갖 얘기 다 들으면 반 전문가가 돼 있어요. 예, 근데 신입이 그거에 대해서 하나도 모른다. 당연히 좋게 볼 리가 없겠죠. 예, 저뿐만 아니고 반도체 관련해서 저보다 훨씬 더 깊이 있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만약에 반도체 산업에 관심이 있으시면 그런 거라도 진짜 한 번씩 계속 한번 들어보세요. 아, 이렇게 굴러가는구나. 아, 얘들은 이래서 이렇게 행동하는 거구만. 아, 반도체가 이런 의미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시면서, 예, 취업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직도 마찬가지로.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진짜 신입분들은 이 책 읽으면 취업 끝나는 책이에요. 예, 저희 홈페이지 가시면 있고요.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